잼민이의 슬기로운 방학 생활편. 오늘은 잼민이의 여름방학 첫날이에요. 괜히 날씨도 좋고 바람마저 기분 좋게 느껴져요. 머릿속엔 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알차게 보냈다고 소문이 날까 하는 생각으로 가득해요. 여유로운 일상과 자기관리 그리고 방학 숙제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알찬 여름방학이 될 것만 같아요. 집에 도착한 잼민이는 상상 속의 모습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바로 책상 앞에 앉아요. 평소 같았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책상에 앉은 잼민이는 방학 숙제 목록 정리, 일정 관리, 방학 계획 수립 등 앞으로의 방학 생활을 기록하기 시작해요. 5분 후 세 줄 정도 적어갈 무렵 잼민이는 아직 방학이 많이 남았으니 무리하지 말자라며 합리화를 시작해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할 수 있겠지.
펜을 내려놓은 잼민이는 평소 하지 못했던 유튜브 시청과 TV 시청을 하며 여유를 만끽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난 잼민이가 줄넘기를 챙겨 밖으로 나가요. 거울에 비친 자기의 모습이 멋있기 그지없어요. 날씨마저 상쾌한 아침이에요. 호기롭게 줄넘기를 시작한 잼민이가 얼마 지나지 않아 체력의 한계를 느껴요. 순간 잼민이의 머릿속에 모든 것은 시작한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요. 가만 보니 허벅지도 조금 단단해진 것 같고 뱃살도 들어간 것 같아요. 결국 잼민이는 줄넘기를 하러 내려온 지 3분 만에 다시 집으로 돌아가요. 집에 들어서려는데 출근하는 부모님과 마주쳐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하고 인사를 하는데 어딘가 어색해요. 가만 생각해보니 부모님의 출근 시간보다 등교 시간이 더 빨랐던 잼민이에요. 한참 TV를 시청하던 잼민이가 문득 무료함을 느껴요. 무심코 시계를 보는데 아직 11시밖에 되지 않았어요. 많은 것을 한 것 같은데 아직도 오전이라는 생각에 괜히 기분이 좋아져요. 오후가 되자 잼민이가 학원을 가기 위해 집을 나서요. 방학인데 수업에 가야 한다는 사실이 조금은 내키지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쯤이야 라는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봐요. 밤이 되어 책상 앞에 앉은 잼민이가 뿌듯한 마음으로 일기를 적기 시작해요. 오늘 했던 일들과 느낀 감정들을 빠짐없이 적어나가요. 많은 것들을 했지만 이제 겨우 방학이 하루 지나갔다는 생각에 괜히 신이 나요. 내일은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하는 설레는 마음에 기분 좋게 잠자리에 들어요.
영준아, 아침에 줄넘기 한다며.
다음 날 아침부터 시끌벅적해요.
나영준.
줄넘기 하러 안 가냐며 엄마가 잼민이를 깨우기 시작해요.
살짝 잠에서 깬 잼민이가 멋진 방학 생활과 늦잠 사이에서 일생일대의 고민에 빠져요. 멋진 방학 생활도 좋지만 지금이 아니면 언제 늦잠을 자나 싶어요. 잠에서 깨어난 잼민이가 느릿느릿 거실로 걸어나와요. 부모님은 진작 출근하시고 없어요. 시계를 보니 11시예요. 살짝 아쉬운 감이 있지만 그래도 늦잠을 잘 수 있어 행복한 기분이에요. 오후가 되자 잼민이가 학원을 가기 위해 집을 나서요. 분명 어제는 괜찮았지만 형용할 수 없는 거대한 귀차니즘이 몰려와요. 하루 1시간의 학원이 이제는 큰 일처럼 느껴져요. 저녁이 되자 잼민이가 책상 앞에 앉아요. 아무리 그래도 목표했던 일기는 포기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일기장을 펼치는데 머릿속이 하얘지고 무슨 말을 적어야 할지 도통 감이 잡히지가 않아요. 달력을 보자 아직 개학까지 한참 남았어요. 내일 한 번에 쓰면 되지 라는 생각에 그대로 침대로 향해요. 한참 동안 유튜브를 보던 잼민이가 새벽이 되어서야 겨우겨우 잠이 들어요. 늦잠을 자고 TV를 보고 학원에 가고 늦잠을 자고 다시 학원에 가고 일기를 미뤄요. 시간이 점점 빠르게 흘러가는 것만 같아요. 잼민이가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을 감당하지 못해 괴로워해요. 잼민이가 악몽이라도 꾼 듯 벌떡 일어나요. 모든 것이 꿈이었구나 하는 생각에 다시 기분이 좋아져요. 시계를 보니 7시예요. 이제부터라도 줄넘기를 다시 시작해볼까 싶어요. 줄넘기를 챙겨나가려는데 엄마가 너 내일 개학인데 학교 갈 준비는 다 했어?
민준아, 너 내일 학교 갈 준비는 다 했어?
하고 물어요. 아뿔싸. 달력을 보니 방학이 하루 남았어요. 아무 생각 없이 방학을 다 보내버렸다는 사실에 잼민이가 몹시 괴로워해요. 하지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잼민이는 부랴부랴 방학 숙제 목록을 체크하고 하나씩 해나가기 시작해요. 다녀온 적 없는 여행지에 대한 견학일지에서부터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지점토 괴생물체까지 만들고 나니 벌써 하루가 다 지나갔어요. 한숨을 돌리며 방으로 들어선 잼민이가 책상 위에 일기장을 발견해요. 일기장을 열어보니 첫 장을 제외하곤 새 노트와 다를 게 없어요. 이제 숨 좀 돌리나 했더니 가장 큰 복병이 남아있었어요. 잼민이가 눈물을 머금고 일기를 써나가기 시작해요.
하지만 한 달도 넘게 지나버린 일들이 생각이 날 리가 없어요. 결국 잼민이는 사건은 없고 느낀 점만 가득한 한 편의 대하소설을 써내려가기 시작해요. 손이 아프고 무언가 억울한 감정까지 들어요. 그때 잼민이의 머릿속으로 지난 겨울방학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는 사실이 떠올라요. 결국 과거에서 교훈을 얻지 못한 자신의 불차림을 깨달아요. 다음 겨울방학에는 반드시 방학을 알차게 보내리라 다짐해봐요.